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살기로 결단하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깊은 열매를 맺고 또 구체적인 사랑을 이렇게 한 주간 동안 잘 실천하셨습니까? 우리 앞에 있는 성도들과 같이 인사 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계시죠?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계시죠? 당신의 삶에 도전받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에 도전받고 싶습니다. 특별히 남편과 아내들은 얼굴을 이렇게 같이 쳐다보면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도전받고 싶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3년 동안 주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준비되었던 제자들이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결과로 제자들은 성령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들은 복음을 위해서 사역을 하기 시작했고 그에 합당한 열매를 결실로 얻었습니다. 이렇듯 제자들을 역동하도록 뛰게 만드는 사건, 그들을 생명력 있는 제자로 살아가게 했던 사건이 바로 성령의 임재였습니다. 성령과 동행한 후에야 제자들은 자신의 달란트에 따라서 제대로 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부모님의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아서 어려움 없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주일을 빼먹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고 부모님께서 주시는 돈으로 십일조, 감사헌금, 주일헌금을 아무 어려움 없이 냈습니다. 교회 가는 것이 꿈이라든지 혹은 열심히 일해서 마음껏 헌금하며 봉사하고 싶다고 말하는 그 말 자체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온실의 화초처럼 그렇게 평탄하게 자랐습니다.
그런데 고향을 떠나서 생활을 하기 시작하면서 고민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알았던, 살아왔던 그리스도인의 삶, 신앙인의 모습이 참으로 무기력하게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말은 그럴듯하게 하면서 손가락질 받는 주일학교 부장님, 주일 예배는 참석하지만 성공적인 사회생활을 위해서 술에 찌들어 사는 사회 초년병 청년, 교회에서 존경받는 집사님, 장로님인데 사회에서는 불법과 탈선을 밥 먹듯 하는 중소기업 사장님, 예수의 사랑과 섬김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투쟁, 분노, 그것으로 똘똘 뭉쳐 있었던 대학교 친구들. 이 모든 것이 제 고민의 시작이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말하면 만사형통인가? 다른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는데 나는 구원받았고 너는 구원받지 못했으니까 그런 것이라고 말하면 다 되는 것인가? 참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만났던 사람들이 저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신학대학교 신약학 교수로 학생을 가르치면서 하나 선교회라는 단체를 조직해서 노숙인과 소외계층을 위해서 사역하고 계신 김희성 교수님, 영길 사랑의 집에서 고아들과 지체 부자유자들을 향한 사역으로 중국 영길 시정국에게 감동을 시킨 김학원 원장님, 코람데오라는 아주 작은 출판사를 운영하면서 외국인 난민들과 선교사들을 위해서 일하는 임병애 국장님, 그분들의 삶은 그동안 제가 읽었던 성경과 그 신학서적에 참 생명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아, 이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구나, 그걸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 문구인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만드는 공동체에 대한 마음을 품게 했던 동기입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우리 교회의 비전을 나누고 그 속에서 우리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구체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겸손과 온유로 다른 사람을 깍듯하게 대해야 한다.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를 용납해야 한다. 성령께서 화평 가운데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야 한다. 그런데 이런 요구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 개인의 구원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신앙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는 삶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존중이고 용납이고 다른 사람과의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다루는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내용입니다. 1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어떤 사람은 사도로, 예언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그 목적이 성도를 준비시켜서 사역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완성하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절대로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인간적인 술수나 속임수에 속아 넘어져서 휩쓸리지도 말아야 합니다.
사랑 가운데 진리를 말하면서 모든 면에서 성장해야 합니다. 이렇게 성도 각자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감당하면서 활동할 때 우리는 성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이 완성되어 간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니, 주목해야 할 점입니다. 그것은 우선 이 말씀 가운데 신앙 공동체 이외의 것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 공동체 그 자체에 대해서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인인 우리는 출발점도 하나님의 부르심이요, 목적도 그분의 소망에 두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속에서 각자의 재능에 따라서 사역에 임하면 성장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완성해 갈 수 있지만, 이런 기준점이 분명하지 않으면 위에서 말했던 것처럼 명예욕에, 사람의 시선에 처음 목적과는 다른 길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각자의 재능에 따른 사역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셔서 한 사람에게 모든 재능을 부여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나만의 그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사역할 수 있습니다. 눈에 띄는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재능이 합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완성해 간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거기다가 덧붙여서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구원받은 삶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 까지 다다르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장이 조금은 독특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달란트를 갖고 공동체 속에서 사역하는 가운데 우리 스스로가 성장했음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으로의 성장은 나 혼자만 살아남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하는 가운데, 연합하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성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6절에 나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만드는 삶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구원받고 성장하고 사역하다라는 표현으로 바꾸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삶의 표본이었던 예수님은 어떤 삶을 사셨을까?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5월 22일 인천 기독교신문에 나와 있는 가짜를 속아내는 법이라는 글을 하나 읽었습니다. 그 속에 그 대한민국 명장 신지식인 1호인 서태석 씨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는 위폐 감별사입니다. 경력만 30년, 40년이 넘었고 미국 FBI에서도 인정한 세계 최고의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100장의 지폐 중 위폐가 있는지를 감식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채 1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틀려본 적이 없습니다. 1969년에 외환은행에 입사한 후에 지금까지 위폐 감식의 길만을 걸어왔고, 그는 그 실력을 인정받아서 정년을 훌쩍 넘긴 나이에도 현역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서태석 명장에게 위폐 감식을 위한 노하우를 묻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위폐를 정확하게 집어내기 위해서는 진폐, 진짜 돈을 수없이 만져봐야 합니다. 여러분, 가짜를 솎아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진짜를 보면 가짜가 보입니다. 그런데 진짜를 본 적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가짜를 구분해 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보는 겁니다. 그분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책을 펼쳐 들어야 합니다. 거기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봐야 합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나아갔다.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회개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사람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이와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을 때 병자도 치유되고 귀신도 쫓겨나가고 온전함이 회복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과 표적으로 성경의 여기저기에 이런 삶의 발자취를 남겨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범하지 말아야 할 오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운동가도 자선 사업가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가난하고 억눌린 자, 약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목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목적이 무엇이었냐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합니다. 이 사역에 우리 모두가 동참할 수 있다. 가장 작은 동전 2개를 넣은 과부에서부터 세상의 부를 가졌던 삭개오, 소외받고 외면받았던 38년 된 병자에서부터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았던 니고데모에 이르기까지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역의 방법도 다양하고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중심이 이 땅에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달란트가 퍼즐 조각처럼 그렇게 맞추어지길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여 얻은 답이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거구나. 그리고 이 좋은 것을 나 혼자만 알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아가게끔 도와주어야겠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거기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바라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살아가는 것까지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2001년도 가을 중국에서 사역을 하던 목사님께서 함께 사역할 동역자를 찾았습니다. 저는 주위에 수소문을 해보았지만 반응이 시원치 않았습니다. 걱정을 하던 차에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가 가면 되지 않겠냐. 그리고 전도사로 사역하던 교회를 사임했습니다. 대학원을 휴학했습니다. 중국어도 모르고 후원자도 없는 상황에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런 저에게 제일 처음 맡겨진 사역은 10대 한인, 한국인 청소년들을 위한 사역이었습니다. 세상 물정 모르고 천진한 그들을 향한 부담감으로 저에게 다가온 마음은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품게 만드는 사역이었습니다. 이 청소년들을 위해서 강한 10대, 경건한 10대, 준비된 10대, 세계를 품는 10대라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여러분, 10년이 지난 비전인데 저는 아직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강한 10대, 경건한 10대, 준비된 10대, 세계를 품는 10대. 그들과 함께 아웃리치도 가고 그들과 함께 10km 비전 행진도 하고 사랑의 집에 방문해서 땅을 파고 집을 짓기도 하고 뮤지컬을 제작해서 호텔에서 공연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제가 여행 가이드가 되려고 아웃리치나 비전 트립을 간 것이 아니고 공연 제작자가 되기 위해서 뮤지컬을 제작해서 호텔에서 뮤지컬을 올린 것도 아닙니다. 그 목적은 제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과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도록 돕는 사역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처럼 되고 예수님처럼 되게 하라 라는 사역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앞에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는 사역의 길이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이 있는 예배 공동체로, 성장하는 말씀 공동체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 공동체로, 각자의 달란트에 따라서 사역하는 선교 공동체로 구원받고 성장하고 사역하십시오. 우리 교회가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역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도가 되는 여러분 자체가 중요합니다. 이와 더불어 그 생명력을 퍼뜨리는 여러분의 사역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이고 그것이 우리를 향한 축복입니다. 하이델베르크 한인교회의 비전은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만드는 공동체에 대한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달란트를 갖고 계십니까? 화려한 달란트입니까? 그렇지 않은 달란트입니까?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상관없습니다. 단지 내가 갖고 있는 능력으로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스스로가 성장하는 다른 사람을 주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성장하도록 돕는 데 쓰일 수 있다면 그것으로 우리의 사명은 다한 것입니다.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일을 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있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성령 강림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이델베르크 한인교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는 그 공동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이델베르크 한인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품고 각자의 달란트에 따라서 아름답게 조화롭게 사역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